이종 보통 장내기능시험. 자, 후진을 했는데 차가 오른쪽으로 붙었을 때입니다. 자, 오른쪽으로 붙었을 때 어떻게 되냐면 이 차가 앞으로 가서 이렇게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상당히 불리해진 상태죠. 자, 지난번에 왼쪽으로 붙은 건 이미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아무튼 오른쪽으로 붙었을 때, 이렇게 붙었을 때는 그냥 앞으로 직진을 해서 우회전하면 여기가 닿기 때문에 그냥 앞으로 가지 마시고 어떻게 하냐면, 자, 핸들이 일자로 돼 있단, 일자로 돼 있겠죠. 지금 후진했으니까. 자, 그러면 핸들을 왼쪽으로 한 바퀴 돌려버립니다. 왼쪽으로 한 바퀴 정도. 자, 많이 붙었을 때 한 바퀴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차를 앞으로 조금 빼서, 앞으로 조금 빼서 왼쪽으로 방향을 이렇게 틀어버립니다. V자로. 이때 그냥 계속 가면 왼쪽으로 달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어느 정도 나가서 V자 느낌이 들면, 너무, 너무 조금 들어도 문제가 될 수 있고, 어, 너무 많이 이게 틀어져도 넓어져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로 만들어 놓고 핸들을 다시 돌렸던 만큼 한 바퀴를 푸세요. 제자리로. 자, 그러면 차 방향이 왼쪽으로 V자로 이렇게 틀어진 상태로 바퀴는 일자가 돼 있죠. 그리고 나서 똑같이 하면 됩니다. 원래대로. 그러면 아래 사이드 미러랑 같이 보세요. 요, 요거랑 차가 삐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어깨를 맞추러 가면 알아서 이게 더 넓어집니다. 자, 어느 정도 맞췄죠? 그리고 나서 아까보다 넓어졌죠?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돼도 안 되는 경우는 어, 너무 왼쪽으로 돌아갔거나 덜 돌아갔거나 그 외에 또 경우가 있긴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놓고, 자, 핸들을 오른쪽으로 끝까지, 자, 조금 끝까지 돌립니다. 그냥. 자, 그대로 나갑니다. 그대로. 자, 요 다는 것 같지만 여기를 한번 볼까요? 자, 안 닿죠? 노란 선은 감점이 안 됩니다. 자, 요런 식으로. 자, 요런 식으로 이 상황에서 오른쪽으로 후진했는데 붙으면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